알면 플러스. 화장실 청소 자주 못하니까 변기 안쪽에 고정형 세정제 하나 붙여두신다고요? 그런데 이게 오히려 변기를 망가뜨릴 수 있습니다. 왜냐고요? 고정형 세정제는 변기 테두리 안쪽, 즉 물이 내려가는 경로에 직접 붙이는 방식인데요. 이 위치는 세정 성분이 고정된 곳에만 계속 집중돼서 세라믹 표면, 고무 실링 부위, 실리콘 마감이 부식되거나 갈라질 수 있습니다. 물은 깨끗해져도 속에서는 조용히 고장이 진행 중일 수 있다는 거죠. 특히 젤 타입 클립형 같이 붙이는 고정형 제품은 변기 본체에 직접 닿기 때문에 더 위험합니다. 반면에 뚝배기형처럼 물탱크 안에 넣는 제품은 탱크 내부 고무 부품을 부식시킬 수 있어 그 역시 조심해야 해요. 즉 어떤 방식이든 세정제의 강한 화학 성분이 장기적으로는 변기에 해가 될 수 있다는 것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물에 녹지 않는 고정형 제품은 사용 자제. 되도록 세정제를 사용하되 짧은 시간만 부착하고 주기적으로 교체. 혹은 청소할 때 직접 분사하고 헹구는 방식이 안전합니다. 변기를 깨끗하게 하려다가 고장나면 수리비만 수십만 원. 모르면 마이너스. 구독하고 생활 속 숨은 위험까지 안전하게 피하는 꿀팁 계속 받아보세요.